말씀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도 바울은 죄된 본성으로 인해 늘 힘겹게 살아가는 자신의 곤고한 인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도 바울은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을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끊어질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의 질문이 남게 되는데요. 거룩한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일 장까지 구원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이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라는 말은 앞서서 다루었던 모든 내용들의 결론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내가 권한다 라고 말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지금부터 전하고자 하는 이 모든 공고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그가 처음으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 몸은 무엇입니까? 우리들 개개인을 가리킵니다. 우리 자신, 우리 개개인의 인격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무엇을 행하든지 간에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생각에 따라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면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전인격적인 삶을, 생애 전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제물로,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명하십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산제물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거룩하게 드리라라는 말은 순전한 삶으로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고 의롭다라고 일컬음을 받은 자들이 성화의 삶을 살면서 거룩을 더욱 실천하며 살라라는 것입니다.
부단히 몸부림치며 부단히 거룩을 사모하며 부단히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속함을 얻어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받아 누리는 자다운 삶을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거룩한 삶, 거룩한 생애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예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삶으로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성수를 잘한다라고 하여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우리가 호흡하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삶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함을 이뤄낼 수 없지만 그것을 흠모하는 마음으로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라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을 예배자의 모습으로 드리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겉모습만이 거룩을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실제 모습이 거룩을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오늘도 힘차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